제 30편 다윗의 시곧 성전 낙성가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서 내 대적으로 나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굳히셨나이 여호와 주께서 내 영혼을 음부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와를 호찬송하며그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그 노염은 잠깐이요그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여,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내 산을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우시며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 어찌 진토가 주를 찬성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다. 여호와여, 들어시고 나를 금일이 여기 있어서 여호와여. 나의 돈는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배옷을 벗기 고 기쁨으로 띠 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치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케 하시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영히 감사하다 제 31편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여호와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마시고 주의 의로운 날을 건지소서 내게 길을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보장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삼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주의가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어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구속하셨나이다. 내가 허탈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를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곤란을 감찰하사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고 나를 대적의 수중에 금고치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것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내 고통을 인나여 나를 긍일이 여기소서 내가 근심으로 눈과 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생명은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해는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락으로 약하며, 나의 뼈가 쇠하도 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디이 사망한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파기와 같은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어오며, 사방에 두려움이 있나이다. 이가 나를 치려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와 핍박하는 자의 손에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인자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하여 호 내가 주를 불러 싸우니 나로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을 부끄럽게 하사 음부에서 잠잠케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물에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로 봉어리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죽게 피하는 자를 위하여 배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저희를 주의의 은밀한 것에 숨기사, 사람의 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구설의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와를 찬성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 기이한 인자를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경고판 중에 말하기를 주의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와를 호 사랑하라. 여와께서 호 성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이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와를 호 바라는 너희들아. 제3 2편 다윗의 마스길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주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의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지를 당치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토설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내 허물을 여와께 처복하리라 하고, 죽게 내 죄를 하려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던니곧 죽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죽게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다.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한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예우시리이다. 셀라. 내가 너희 갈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세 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제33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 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시도다. 저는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 여호와의 인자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다. 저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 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계의 모든 거미는 그를 경외할지어다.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도모를 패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도다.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 그 심사는 대대에 이르이로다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신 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감찰하사 모든 인생을 보시며, 곧그 거하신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을 하감하시도다. 저는 일반의 마음을 지으시며 저희 모든 행사를 감찰하시는 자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커도 스스로 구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함의 말은 헛것이며 그큰 힘으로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경외하는 자, 곧그 인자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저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와를 호 바라며 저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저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 성호를 의지한 연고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죽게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심을 하 우리에게 베푸소서 제 34편 다윗이 아비멜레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내가 여호와를 항상 성축하며 그를 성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로 자랑하리니 권고한자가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구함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다. 시 저의가 주를 악망하고 광채를 입었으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 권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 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줄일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소자들아, 와서 내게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애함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장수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니요? 네 혀를 낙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괴사한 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행악하는 자를 대하사 저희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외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저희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이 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 모든 뼈을 보호하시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죄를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 종들의 혼을...